강성극우 장동혁이 당대표가 되었지만 장동혁 체제가 그리 오래 가지 못할 것이라는 전망이 벌써부터 나오고 있다. 강성 아스팔트 지지층을 등에 업고 대표가 되었지만 그들에게 기대는 것만으로는 당을 정상적으로 끌고 나갈 수가 없다. 길어봐야 6개월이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 가운데 장성철 소장은 다음과 같이 말했다. 전당대회 결선 투표를 앞두고 국회에서 있었던 일인데요. 본회의장과 로텐더홀 사이에 의원들 휴게소가 있는데 거기서 국힘 의원들이 3355 모여서 일했다는 겁니다. 본선에서 장동혁이 1등을 했다며 이러다가 진짜 장동혁이 당대표가 되는 거 아니야? 그렇게 되면 큰일인데 친윤들도 결국 장동혁을 대표로 받아들이지 않고 있다는 겁니다. 상징적인 예가 사무총장 인선인데요. 장동혁이 친윤 정점식 사무총장에게 유임해달라고 했지만 정점식은 한마디로 노 했다고 합니다. 장동혁이 겨우 1.5선인데 그 앞에서 대표님 하면서 굽신거리기 싫다는 겁니다. 한마디로 말빨이 안 먹히는 겁니다. 지지자들은 장동혁 몇 달 못 갑니다. 극우들 등에 업고 대표가 되었지만 극우들만으로 당을 이끌고 갈 수는 없습니다. 그렇다고 극우들이 내미는 청구서를 무시할 수도 없고 그랬다가는 당장 극우들로부터 배신자라는 소리를 들을 것이고 진퇴양난입니다. 결국 대표놀이 몇 달 하다가 제풀에 나자빠질 겁니다. 그때까지 한동훈 대표님은 담담하게 뚜벅뚜벅 미래를 향해 걸어가면 됩니다. 우리도 각자가 할 일을 하면서 묵묵히 기다리면 됩니다. 등의 댓글로 공감을 표시하고 있다.